Baby, don't make me spell it out for you. All of the feelings that I got for
이수야, 엄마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갈게요. 아? 들어가지 말까요? 들어가도 돼요? 까꿍. 응? 잘 잤어? 잘 잤어, 아가? 와, 이거 새 침대에서 잘 잤어? 어땠어? 넓은 데서 자니까 어땠어, 기분이? 까까까까 그랬죠? 8시 15분인데 엄마가 카메라로 봤을 땐 이수가 8시에 깼었어. 엄마도 여기 들어가도 돼? 엄마 여기 쏙 들어갈게. 쫑! <laughs> 엄마도 여기 들어왔지롱. 엄마 여기 이수 침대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때? <laughs> 뽀뽀. 안녕해. 안녕. 안녕. 옳지, 안녕. 박수는 왜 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은 영어로 Wednesday. W로 시작하는 Wednesday. <laughs> 엄마랑 이수. 으이? 으이? 침대를 어제, 아니, 그저께 샀는데 어제 바로 배송 오더라고요. 배송이 진짜 빨라요. 아직 뭐 좋다 나쁘다 말할 거 아직 쓴 지 하루밖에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고, 일단 설치하기는 쉬웠어요. 굉장히 쉬웠고, 일단 얘 보시면 이렇게 밀어도 쉽게 밀리지 않죠? 그래서 이제 2주 있으면 돌이거든요, 벌써. 그래서 이수야, 그거 공기청정기 만지면 안 돼. 그거 넘어지면 큰일 나. 정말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1년이라는 시간이. 애기 키우느라 시간이 진짜 저만 빨리 간 줄 알았는데 올해는 다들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laughs> 빨리 가기도 원했고 너무 쏜살같이 지나갔다고들 다 그러시더라고요. 나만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다 같이 그래버려서 뭔가 <laughs> 괜찮은 건지 <laughs> 나만 그래서 안 억울한 건지 모르겠지만. 뭐해? 뭐해 누워서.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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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이거 이수가 되게 좋아하는 인형인데 이 인형은 굉장히 문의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일단 미니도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는 제 이수 고모 애기가 가지고 놀던 거 그냥 주신 거라서 모던하우스 거네. 모던하우스 미니도. 고모가 그냥 주신 거라서. 근데 되게 부들부들하고 이수가 엄청 좋아해요. 이렇게 막 자기 전에 안고. 이것도 선물 받은 거거든요. 토끼 인형. 여자 애기라서 어쨌든 이런 게 선물이 되게 많이 들어요. 핑크색 토끼. 얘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말랑말랑 토끼발. 토끼발 말랑말랑. 그치? 날지요. 배고프다고 뗐으면 나쁜 어린이에요. <laughs> 엄마 밥 주세요. 엄마 배고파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뗐으면 혼나요. 아, 저 밥 줘? 앉아. 혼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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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거 채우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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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물 먼저 먹으세요. 꿀꿀꿀. 개굴 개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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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이제는 알을 낳아야지. 아! 이렇게 고구마랑 섞어서 주고 있어요. 엄마 수저 줄게. 이수가 한번 먹어볼까? 응. 옳지. 엄마 또 떠줄게. 어메? <laughs> 야. 자, 엄마 또 떠줄게. 잠깐만. 알았어.
오, 잘한다. 자, 이렇게 잡자. 이렇게 잡자. 옳지. 이렇게 잡으면 더 편할걸? 응. 아. <laughs> 엄마 또 떠줄게. 엄마! 엄마! 와, 이런 적 처음인데? 이수? 뭐, 네가 해놓고. 일로 와봐, 이수야. 잠깐 얘 멈춰놔야 돼. 너가 해놨잖아. 너가 이렇게 흘려놓고서는 왜. 이리 와. 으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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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잘못했지. <laughs> Oh my God. 없을까? 아침에 딩동댕 보는 거 좋아하지, 이수?
안전벨트. 여기 나갈 때 조심해야 된다. 어제 뒷길이 너무 좁아서.
이거는 어른들이 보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가들이 보는 거를 봐볼까? 어? 여기 있다.
여기에서는 솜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솜으로 옷과 이불을 지으면 아주 아주 따뜻하지. 원나라 사람들은 이미
이건 좀 이수한테 힘들고. 어? 페파피그? 재밌겠다. 돼지다, 돼지. 꿀꿀. 꿀꿀.
페파가 10가지 세기 전에 다들 숨을 곳을 찾아야 해요. 데니와 캔디는 키 작은 나무 뒤에 숨었고요. 조이와 페드로, 레베카는 울타리 뒤에 숨었어요. 수지와 에밀리는 작은 건물 뒤에 숨었네요.
아홉, 열. 다 숨었지? 이제 찾.
페파는 한 명도 못 찾았어요.
이렇게 TV를 틀어놓고 저는 후딱 아침을 먹습니다. 영상은 될 수 있으면은 안 보여주는데 제가 밥 먹는 시간만 하루에 2번 정도? 밥 먹는 시간만 틀어주고 있어요. <laughs> 후딱 먹어야 되겠습니다.
뭐야? 이제 뭐야? 모모. 모모! 이수야. 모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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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야, 주세요. 엄마를 보고 해야지, TV 말고. 옳지. 그건 귤 아닌데? 감인데? 저렇게 보여줘도 되나 모르겠지만 짧게 짧게니까 저 편하려고 보여주는 거죠 뭐. 청소기가 끝나서 TV를 껐어요. 엄마 귤 줄까? 응? 귤 줄까? 아이까. 응. 엄마 귤 이렇게 까서 줄게. 일로 와. 헉, 이수야, 몽실이가 먼저 온다. 몽실이가 먼저 온다. 빨리 와. 이수야, 빨리 와. 몽실이가 먼저 온다. 이수 주세요. 몽실이 주세요. <laughs> 아이고 잘하네. 두 손으로는 아직 못하지 이수. 자, 여기 앉아서 먹으세요. 응? 응? 앉아서 먹으세요. 이수 그 소아과 갔을 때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비타민 D는 정말 필수래요. 필수로 꼭 먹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안 그래도 이수는 100일이었나? 먹어야 된다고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빼놓고 계속 먹였었거든요. 써니디 드롭스. 그거랑 이수야 조심조심. 왜 침대에 올라갔어? 이제 혼자 저렇게 침대도 올라가요? 엄마 침대 편해? 어? 침대에 저렇게 혼자 올라가고 참. 다 컸어? 내려오기도 잘하지? 뒤로 뒤로. 이수야, 뒤로 뒤로 내려와야 되지? 아니 아니, 내려올 때 뒤로 뒤로. 야야야야야! 옳지. 아, 심장. 잘 내려오는데 볼 때마다 뭔가 가슴이 조마조마해. 교육을 잘 시켜놔가지고 항상 뒤로 잘 내려오는데도 불안불안. <laughs> 그래서 절대 애 낳기 전에는 야, 너 이런 말 안 쓰려고 진짜 생각했었거든요. 급하면 야! 너! 막 나와요. 그 유산균 비싼 건 진짜 비싸더라고요. 저는 근데 비싼 거 한 번도 사 먹여볼 생각은 안 해봤어요. 왜냐면 변도 되게 잘 보고요, 이수는. 분유 처음에 바꿨을 때 한 5일? 5일 변 안 본 게 처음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때 처음이었고 변 때문에 고생한 적은 한 번도 없어서 이게 베이비락, 이게 쿠팡으로 <laughs> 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새벽 배송으로 바로 받을 수 있는 거라서 다른 이유 없어요. 그냥 쿠팡 배송 가능. <laughs> 그래서 요 두 가지 먹이고 있습니다. 11시 46분이고요. 제가 정신이 없는 바람에 자는 거 못 찍었네. 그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사실 <laughs> 브이로그 찍는 건데. 일단은 잠깐만요. 사실 제가 외출하고 이럴 때만 카메라를 최근에는 켰었고 이수의 하루 관련돼서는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업데이트 할 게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이거 뭐가 묻었냐? 포도즙 먹었더니. 어제 밤에 범퍼 침대가 와서 교체를 해줬거든요. 뉴나를 정말 뽕을 제대로 뽑았죠. 협찬을 애기 낳기 전부터 뉴나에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1년을 썼죠. 근데 이주가 또래 애들보다 큰 편이에요. 영유아 검진해도 <laughs> 그래프를 함께 보시죠. 선생님께서도 돌 지난 줄 아셨다고 그러실 정도로 키가 크고 몸무게는 적당한데 아무튼 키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손발이 되게 커요. 그리고 또래 애들보다. 이렇게 신체적으로 좀 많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뉴나를 제 생각에는 더 쓸 수 있거든요. 또래 애들은. 아무래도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약간 비좁아 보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솔직히 <laughs> 너무 귀찮아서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도노도노라는 브랜드를 오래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냥 거기에서 직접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는 협찬이 아니었어요. 협찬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생각보다 되게 비싸더라고요. 범퍼 침대가. 어디 보자. 얼마 주고 샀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하이가드 테라조 이 제품을 샀거든요. 여기에 이 밑에 까는 것까지 해가지고 세트로 36만 9천 원이니까 37만 원? 37만 원 정도 하는 건데 비싸죠. 비싼 거예요. 일단 며칠 안 돼가지고, 그리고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육아템이라는 게 애가 하나니까 몇 개를 쓴 게 아니라서 사실 저는 항상 제가 쓰는 걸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딱히 제가 엄청 예민맘이 <laughs> 아니라서 그냥 만족하면서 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커요. 저한테는 그게 약간 단점이었어요. <laughs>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저희 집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고 이수 방이 좀 좁아가지고 배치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가구가 안 맞을 뻔했는데 엄청 피곤하고 졸린데 저는 바로바로 해야 되는 성격이거든요, 성격이. 아니면 또 남편 시켜야 남편 오려면 또 저녁에 또 밤 늦게 가구 옮기고 막 이래야 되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이수는 또 혼자 잘 노니까 이수 혼자 놀리고 저 혼자 이제 가구 배치 다시 하고 이제 방을 다시 꾸몄죠. 가구를 옮기고 또 해서 했는데 다행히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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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졌어요. 근데 제 친구가 <laughs> 보더니 어떻게 이수는 침대도 바로 적응하냐고. 그래서 제가 침대에 적응 시간도 필요한 거니? 나 몰랐다고. <laughs> 이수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수가 잠을 이제 혼자 잠들기 시작한 지 한 2주일? 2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애들이 눈치가 진짜 빠른 게 엄마가 그렇게 할 때는 받아들이거든요. 아, 나 자야 되는구나 하고 그냥 얌전히 누워요. 얌전히 누워서 잠드는데 미스봄이랑 약속이 있었던 날, 저번에 있었던 날, 그날에 제 남편이 재우는데 저와 같은 방법으로 재웠대요. 근데 세상에 저는 처음 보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세상 잘 자던 애가 아빠한테 침을 뱉고 엉엉 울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날은 안 와서 재우라고 그랬던 적이 있죠. 그러니까 그 다음 애도 보니까 남편이 잘 자 이수야 하고 나온 날에는 땡깡을 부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잘 얘기하고 나왔더니 진짜 조용한 거예요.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자존심 상하는데 인정한다고. 어쩜 저러냐고 쟤. 진짜 애들이 태어난 지 지금 1년도 안 됐잖아요. 1년도 안 됐는데 저런다니까요. 너무 신기해요 진짜. 지금 방금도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어서 좀 아쉬운데 아까 막 가구 옮기고 막 이러면서 저는 정신없고 그런 와중에 졸려가지고 막 비몽사몽 하다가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혼자 잠드는 거를 포착을 해야 되는데 오늘 저녁에는 밤잠 잘 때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돌 다 돼서 혼자 자는 방법을 터득한 우리 이수. <laughs> 아주 기특하죠? 네, 오늘 또 문화센터 가는 날이거든요. 근데 거기 가서는 촬영은 못하고 사진 같은 거 찍으러 가는 거예요. 사실 문화센터는. 그래서 사진 많이 찍어서 오겠습니다. <laughs> 저도 지금 가구 옮기느라 땀나가지고 샤워 얼른 하고 한숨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이따 만나요. 낮잠 자고 일어났고 이제 머리 묶어야 되죠? 머리 묶고 얼른 가자. 머리 묶고. 엄마도 한숨 잘라 그랬는데 엄마는 못 잤어, 이수야. 엄마 피곤해. 엄마 큰일 나 그러다가. 큰일 나. 이수야. 너 큰일 나.
머리 묶는 거 처음 찍는 거 같은데, 그지, 이수야? 엄마 봐봐. 오, 귀여워! 아. 졸기탱 삐삐! 졸기탱 삐삐 완성! 주세요. 주세요. 아. 갔다 오는 길에 장도 좀 봐오고, 오늘 제가 아주 오랫동안 먹고 싶었던 메뉴가 있었는데 그거를 만들어 보려고 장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튼 재밌게 이수랑 놀고 돌아와서 카메라 켜볼게요. 안녕. 엄마. 오, 나이스 타이밍. 이수는 밖에서 응아 안 하지? 집에 와서만 하지? 역시 효녀야. 역시 너는 효녀였어. 여러분 다녀왔어요. 아, 머리 엉망됐고 지금 5시 10분 전이네요. 오, 너무너무 힘들군요. <laughs> 먼저 이수를 씻겨줘야 되겠네. 5시인데 1시간만 재우고 저녁 준비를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 고기 재우고 똥 닦아주고 그냥 바로 눕혔거든요. 지금 낮잠 시간 어차피 놓쳐서. 근데 진짜 바로 잠들었어요. 대자로 뻗은 거 보이시죠? <laughs> 아, 피곤했나 봐요. 저도 빨리 따라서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났다가 저녁 밥 맛있게 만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따가 밥할 때 카메라 다시 켤게요. 뿅! 지금 시간은 몇 시죠?
7시 40분.
다시.
배 통통 해봐. <laughs> 배불러요, 이수. 아, 배불러요. 그죠? 잘했어요. 배불러요. 이제 목욕하자.
짜잔.
조리를 시작합니다.
너무 늦었는데? <laughs> 지금 8시인데 10시에 먹게 생겼네요. 남편 쏘리. <laughs> 왜? 할머니. <laughs>
할머니 머리가
심슨이 심슨?
설치가 많아지셨네.
있어.
뿌염도 하셔야 되겠고.
룰루. 아이고 모자 썼네. 거울 보여주면 좋아할 것 같은데. 아, 맛있겠다. 오크로 만든 갈비찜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밑반찬은 김치밖에 없어요.
잘 먹겠습니다.
냉.
들이대.
겁나 부드러워. 근데 워터픽 쓰고 싶다. <laughs> 씹자마자. <laughs> 맛있다.
복직하면은 육아휴직 급여 일시불로 받거든.
음.
그걸로 나를 위한 선물을 하나 살까 해. 어떻게 생각하니? <laughs> 다들 사람 다 똑같나 봐. <laughs> 그 복직하기 전에 그걸로 이제 뭐 할지 <laughs> 생각하면서 복직한대. 그럼 즐겁대.